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누가복음 3장 4절부터 6절까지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작은 산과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곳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런 우리가 이번 주 평준케 하는 사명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작은 산과 모든 산이 다 낮아져서 평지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행전에 보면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서로 나누어서 있는 사람은 없는 사람에게 주어서 모든 사람이 부족함이 없는, 그래서 자기 것을 자기 것이라고 말하지 않는 그러한 아름다운 평화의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신앙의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평준케 하는 사명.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것이 단순하게 물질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런 하박국서 보면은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하면서 나를 나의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는도다. 이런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는 기쁨과 평화와 감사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골짜기에 있는 사람, 그렇지 못한 사람들, 우울해 있고 낙심해 있고 절망 가운데 있는 그 사람들에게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함으로써, 여러분, 우리는 높은 봉우리입니다. 그러면 낮은 골짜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복음을 증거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또 그들을 위해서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방법, 우리의 물질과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지혜와 경험을 우리는 나누어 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에 저희가 11월 달에 필리핀 단기 선교를 가고자 합니다. 이것이 이런 단기 선교가 저는 높은 봉우리인 저희들이 깎여서 골짜기를 메우는 일이라고 믿습니다. 이런 일주일 동안의 단기 선교가 세상을 변화시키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골짜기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 가운데에도 소망이 있게 하는 것. 여러분, 저는 이것이 우리의 목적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남아서 돈이 남고 시간이 남아서가 아닙니다. 우리의 시간을 쪼개는 것입니다. 쪼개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가 단기 선교를 가는 것입니다. 저는 할 수만 있으면 많은 분들이 이 일에 조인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복의 통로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복의 통로. 저는 이 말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복의 통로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이 우리를 통해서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복을 흘러보내는 사람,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흘러보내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복을 먼저 받고 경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복을 받고 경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좋으니까 이것을 흘려보내는 것이지 내가 싫은 것을 보내면 되겠습니까? 그런데 이 하나님의 복을 내가 받아보니까 너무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흘러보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흘러보낸다라는 말은 여러분, 내가 복을 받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받은 이 복을 하나님께서 빼앗아 가지고 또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복이 내 안에서 넘쳐 흘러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에서 너희 안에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생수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 복은 여러분, 우리만 즐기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람 군대가 사마리아 성을 에워싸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아람 군대가 사마리아 성을 몇 날 며칠 몇 달을 에워싸고 있으니까 성 안에서는 굶어 죽는 사람들이 많고, 심지어 어떤 일이 있었느냐 하면 부모가 자기 자식을 옆집 아이, 옆집 사람과 같이 합력해서 오늘은 내 아이를 먹고 내일은 당신의 아이를 먹자, 이런 처참한 상황까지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아람 군대가 다 도망을 갔습니다. 성 안에 있던 문둥병자 두 명이, 야, 우리가 아람 군대 잡혀서 죽나 성 안에서 굶어 죽나 똑같다. 그러니까 우리 기왕이면은 아람 군대에게 한번 가보자. 갖고 갔더니 아람 군대가 다 도망을 가고 없습니다. 얼마나 급하게 갔는지 음식을 하다 말고 가버렸습니다. 아직도 따뜻합니다. 그래서 이 문둥병자 두 명이 정신없이 먹었습니다. 먹고 나니까 정신 차려서, 야, 이 놀라운 소식을 우리만 알고 있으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성에 알립니다. 아람 군대가 다 도망을 갔습니다. 나와서 여러분, 아람 군대가 버리고 간 이것을 우리 먹읍시다. 성 사람들이 달려나왔습니다. 여러분, 이 문둥병자 두 명이 먼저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알려줍니다. 성 안에 굶주린 사람들에게 알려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받고 경험하는 것입니다. 복이 없는데 그걸 억지로 전하라, 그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사기가 아닙니다. 이건 사실이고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복을 여러분 받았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그것을 나누어 주어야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처음 호주 왔을 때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얼마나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까? 얼마나 보잘것없는 사람들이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몇 년 지나고 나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 복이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있는 사람은 있는 대로 복을 받고 없는 사람은 없는 대로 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여러분 나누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평준케 하는 사명입니다. 나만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아니, 하나님, 나는 여전히 배가 고픕니다. 내게 더 주십시오. 더 주십시오. 높은 봉우리가 더 올라가고 올라가고 하늘 끝까지 올라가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그것을 흘려 보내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복의 통로는 먼저 하나님의 복을 받고 그리고 그것을 누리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우리는 이 복의 통로로서 흘려보내는 것, 높은 봉우리로서 깎여 낮은 골짜기를 메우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일인 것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하나님 왜 우리에게 그 복을 흘려 보내라고 이야기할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 아주 분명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받은 복을 흘려보내는 것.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분명합니다. 그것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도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갑니다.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도 위에서부터 아래로 흘러 내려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힘써 나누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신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복음을 나누십시오. 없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십시오. 어떤 분은 힘들어 낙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듭니까? 아, 저 사람도 하나님 앞에 나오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을 수 있을 텐데. 여러분, 그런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그 복음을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마음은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아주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기쁘다. 여러분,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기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왜 항상 기뻐하실까요? 하나님 안에는 항상 여러분 기쁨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사랑하는 우리들에게 항상 좋은 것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좋은 것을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는 항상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쁨을 하나님께서는 나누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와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천국은 어떤 곳일까요? 천국은 기쁨이 있는 곳입니다. 왜 천국은 기쁨이 있을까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는 다 누구만 생각합니까? 여러분, 나 먼저입니다. 항상 나 먼저입니다. 그러나 천국은 어떻습니까? 천국은 항상 다른 사람 먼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천국은 주는 곳입니다. 이 땅에서는 받는 곳입니다. 그래서 천국에는 기쁨이 있습니다. 나누어 주기 때문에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가 이러한 주는 기쁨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식을 낳아서 키웁니다. 여러분, 자식을 낳아서 키우면서 우리는 그 자식에게 줌으로써 기뻐합니다. 자식의 입에 들어가는 것을 보고 기뻐합니다. 자식이 행복해하는 것을 보고 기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엄청나게 바꾸는 그러한 신비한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너희 모든 산이, 작은 산이 낮아져서 골짜기를 메워 왕의 대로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킹스 하이웨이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또 우리 교회가 이 일에 힘쓰고 있으기를 바랍니다. 평준케 하는 사명, 그것은 하나님의 복을 먼저 받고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에 동참하게 됩니다. 성숙하게 합니다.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은혜 주셔서 아버지 평준케 하는 이 사명, 복의 통로가 되는 사명이 우리에게 어떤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는지 하나님 살폈습니다. 마지못해서 억지로 인색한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순종함으로 나눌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성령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나눔으로써 하나님 우리 안에 기쁨이 있게 하시고 성숙함이 있게 하시고 그 복을 나누는 그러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복을 먼저 받고 누리고 이러한 행복한 삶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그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들 가운데 평준케 하는 사명이 있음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기도하는 것은 우리 자녀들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또 내일까지 학교를 가고 term break Easter holiday가 시작됩니다. 하나님, 홀리데이 기간에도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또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몸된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에 힘쓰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전도에 힘쓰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우리 안에 성령 충만함이 흘러 넘쳐 하나님 없는 곳으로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성전에서 흐르는 물이 온 세상을 적시는 그러한 생명의 역사가 하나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이 도시 가운데 어려운 심령들, 우리 주위에 우리가 만나는 심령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주님을 의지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멀리서 수고하고 있는 우리 일본의 백상현 선교사님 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그의 진로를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또 마닐라 침례신학대학의 정대섭 선교사님 새로운 캠퍼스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운영하는 모든 일 가운데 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이 아버지 은혜로 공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원주민 선교 특별히 Good Friday에 하나님 한인 교회들이 가서 또 봉사하고자 합니다. 아버지, 봉사의 열매가 있게 하시고 성령님 함께하여 주셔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기쁨이 있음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우리 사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주일학교와 한글학교 위해서 여러분 기도합니다. 우리 주일학교 교사들 위에 또 주일학교 우리 아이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시라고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글학교 선생님들 수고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 또 그들의 수고 나누어 주는 기쁨이 그들 가운데 먼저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또 성경 통독도 하고 또 말씀 묵상 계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쿠프레의 불, 여러분 여러 가지 교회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것이 복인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겸손하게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아버지, 교회 가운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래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일학교를 기억하여 주시고 한글학교를 기억하여 주시고 수고하는 우리 선생님들에게 성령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저희들 주님을 의지하고 나갈 때 우리 아이들이 믿음 안에서 잘 자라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아버지 구체적으로 일하고 수고하고 애쓰는 그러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늘 아버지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도 기도하는 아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또 기도하는 선생님들이 되어서 어려서부터 주님을 알게 하시고 또 말씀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